여섯 번째 위치에 있다.
6. 한예슬, 한예세울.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그녀는 떠난 게 아니라 탈출했다. 하지만 세상은 그걸 배신이라 불렀다. 6시간의 공백이 만든 10년의 침묵. 슬레이트 제1막, 예쁘기만 했던 그녀는 누구보다 날카로웠다. 2000년대 중반. 화면을 켜면 어디에나 그녀가 있었다. 광고, 드라마, 잡지 커버, 공항 직찍. 한예슬은 예쁨 그 자체였고 동시에 여성들이 되고 싶어하는 여자였다. 판타지 커플 속 통통 튀는 매력. 미녀의 탄생에서 보여준 변화와 자존감. 한예슬이 입으면 유행이 된다 는 말이 당연하던 시절. 하지만 세상은 그녀가 예쁘게 웃을 땐 환호했고 단 한 번 화를 낼 때 등을 돌렸다. 불 제2막, 2011년 8월 대한민국 방송계가 멈춘 날. 드라마 스파이 명월 촬영 도중 한예슬은 아무 말 없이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스태프들은 6시간 동안 대기. 방송은 긴급 편성 차질. 기사엔 톱배우의 갑질, 비전문성의 끝이라는 제목. 그녀는 잠적이 아닌 탈출이었다. 이유는 명확했다. 사람 대 사람으로 대우받고 싶었다. 죽을 만큼 몰아치는 스케줄, 감독의 욕설, 그게 일인가요? 그녀는 버티다 무너졌고 그 무너진 순간을 세상은 프로 불참이라 불렀다. 충돌 제3막, 말은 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 귀국 후 그녀는 사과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다. 눈물도 목소리도 전부 연기처럼 보여요. 결국 남자친구 만나러 미국 간 거 아니냐는 얘기 있던데요. 그녀는 진심을 말했지만 그 진심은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왔다. 세상은 이미 판결을 내렸다. 예쁜 것만 하면 됐는데 왜 말했니? 내려가는 그래프 제4막, 10년의 공백 여신의 몰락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드라마 출연 오른쪽 화살표 전면 취소. CF 모델 오른쪽 화살표 모두 손절. 업계 관계자들의 함께 일하고 싶지 않은 배우 1순위. 한예슬은 결국 저예산 독립영화, 개인 유튜브, SNS 홍보 등 외곽의 배우로 밀려났다. 2019년 빅이슈로 지상파에 복귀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냉소적이었다. 아직도 나오는구나. 아직도 변명 중이야.
그녀가 무대 위로 돌아올 때마다 사람들은 과거의 6시간을 꺼내들었다. 양초 제5막, 침묵, 도피, 그러나 끝내 포기하지 않은 여배우. 미국 체류, 공식석상 불참, 사생활 루머. 언론은 그녀의 열애, 외모, 옷차림마저 공격했다. 그녀는 그 와중에도 인스타그램에 꾸준히 글을 남기고 작은 무대라도 자신을 던졌다. 그녀는 사라지지 않았다. 단지 우리가 다시는 그녀를 여신이라 부르지 않았을 뿐이다. 날개 달린 돈 제6막, 사라진 광고, 잊힌 브랜드, 그러나 꺾이지 않은 사람. 브랜드 오른쪽 화살표, 리스크가 크다. 예능 오른쪽 화살표, 불편한 출연자. 드라마 오른쪽 화살표, 대체 가능. 그러나 한예슬은 연기를 놓지 않았다. 무대가 없으면 만들고, 기회가 없으면 찾아 나섰다. 세상은 끝났다고 했지만 그녀는 끝내 끝났다는 걸 인정하지 않았다. 퍼즐 결론, 한예슬 예쁘기만 한 여자가 말을 했을 때 세상이 그녀를 처벌했다. 이 이야기는 단 한 번 사라진 여배우에 대한 것이 아니다. 이건 목소리를 낸 여자가 어떻게 조롱당하고 어떻게 잊혔는가에 대한 기록이다. 한예슬은 떠나지 않았다. 우리가 그녀를 내보낸 것이다. 그녀는 지금도 살아있고 지금도 스포트라이트를 기다린다. 하지만 그 빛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